사주의 식신이 강하면 다재다능하고 새로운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또한 매니아 기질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몰입력이 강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지 못하고 단조로운 일을 하게 되면 쉽게 싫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신이 강하면 새로운 것을 창조하거나 뭔가 변화가 일어날 때 뒤를 따르기보다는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분야에서 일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직업을 예를 들면 과학자, 연구원, 디자이너, 예술 분야와 연관이 됩니다. 또한 식신이 강한 사주에서 식신이 재성을 조력하여 재성이 발달되면 사업적인 수완이 좋기 때문에 사업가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사주의 상관이 강하면 화술이 좋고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합니다. 또한 순간적인 판단력이 좋기 때문에 변수가 생겼을 때 대처를 잘합니다. 다만 상관이 태과하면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냉소적으로 말을 해서 반발을 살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직업을 예를 들면 언론 분야나 변호사처럼 화술과 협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와 연관이 됩니다. 그리고 사주의 상관이 강한데 인성이 용신이라면 교육이나 종교 분야에서 일하면 좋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식상이 강할 때 알맞은 직업을 이야기한 것으로 특정 직업 외에는 종사하지 못한다는 뜻은 아니며 식상의 특성을 이해하는 계기로 삼으셨으면 합니다.